그 여론조사 비용 대가가 김영선의 공천인 거예요.
네. 아, 어머. 이거 그러면 삼억 육천만 원에 국회의원짜리를 판 거잖아요.
그리고
쉽게 말하면
그렇죠. 네, 제가 봤을 때는 판 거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뉴스레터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김영선 전 의원의 회계 책임자였던 강혜경 보좌관이 스픽스와의 인터뷰를 통해 명태균 게이트에 대한 충격적인 진실들을 폭로했습니다. 또한 국감에서의 증언을 예고했는데 중요 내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삼억 육천만 원에 여론조사 비용을 주세요라고 갔는데 실제 돈은 오지 않았지만 공천 결과물은 의창, 의창군 보궐선거 공천 이 사람으로 하면 내가 해, 당선되게 해줄게 이랬다는 거예요?
네. 결과물이 온 거예요. 네. 제가, 제, 제가 결론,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은 그 여론조사 비용 대가가 김영선의 공천인 거예요.
네. 아, 어머. 이거 완
그러니까 본인이 갖고 있는 자료 중에서 김영선 의원이 실제로 김건희 여사의 도움으로 공천받았다라고 하는 내용의 말, 발언을 했다는 거죠.
저한테 통화를 하면서 여사한테 도움받아서 공천을 받아서 이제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된다.
예.
그 김, 어, 명태균 대표가 이제 금전관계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조금 힘들다는 부분들을 저한테 얘기한 게 있어요.
구체적으로 금전관계 힘들다는 게 어떤 내용이죠?
그러니까 이제 명태균 대표가 자꾸 이제 돈을 달라 얘기를 하니
아, 공천을 김영선 의원이 내가 받았는데 그 대가를 지불을 해야 되는데 돈을 너무 많이 명태균 대표가 요구해서 김영선 의원도 좀 힘들다 이런 발언을 했다는 거죠.
받았지만 네, 네, 네. 본인이 직접 저한테 전화 통화를 하시면서 하, 하, 말씀했습니다.
그 내용은 지금 녹음이 돼 있으니까
네. 지금 검찰 쪽에서도 공, 그 후보자 추천의 대가, 그 공천의 대가라고 이게 명시가 돼 있어요.
검찰 수사를 이 내용을 하고 있습니까?
네, 하고 있고, 제가 얼마 전에 그 압수수색을 당했는데 제 주장을 이제 증거를 뒷받침할 수 있는 자료들을 다 제출을 했고, 휴대폰도 제가 그 세 번째 조사 받을 때 제 휴대폰 안에 이제 녹취가 있으니 갖고 가서 보시라고 제가 이미 제출을 했었습니다.
네.
김영선의 공천이 명태균과 김건희의 거래 때문이며 그 대가로 돈을 재촉하는 명태균 때문에 힘들다고 호소하는 김영선과의 통화 녹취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검찰도 이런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으며 녹취록과 관련 자료를 제출했다고 합니다. 이런 사실에 대해 창원지검이 정권의 눈치를 보느라 조용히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번 국감에서 공개되면 어떻게 할지 궁금하네요. 또한 이외에도 지방선거와 관련된 제보 또한 있었습니다.
여기에 들어갔던 비용이 이제 삼억 육천이라는 이 돈이 결국에는 결제를 받지 못하잖아요.
네,
그러면 제가 궁금증이 이게 나옵니다. 명태균 정도면 돈이 그렇게 많지 않았을 텐데 여기에 여론조사 비용 원가가 뭐 일, 이억은 들 거란 말이에요. 아무리 적게 들어.
맞습니다. 네.
저 그 돈은 그러면은 누구로부터 흘러 들어왔다 이런 내용이 있으시던데요.
아, 흘러 들어와서 거기에 돈, 돈을 보탠 것도 있고, 이제 자체조사 의뢰를 받아서 이제 납품하고 이제 돈을 받은 거를 이제 그 대선 조사 하는 비용으로 이제 넣기도 했었고.
예. 예. 그래서 대선 과정에서 실제로 불법 정치 자금을 대구에 출마한 시의원 한 사람, 그리고 경북 고령에 출마한 한 사람으로부터 정확하게 얼마를 받았습니까?
각각
그 당시에 육천, 육천, 일억 이천만 원을 받았다는 것도 지금 여러분들께 최초 공개를 해드리는 것인데,
육천, 육천.
그 돈을 받았고 그 받은 돈으로 대통령에 대한 대선 여론조사에 또 투입을 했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돈이 모자르니까 가서 이제 너 당선됐으니 돈 좀 달라 그랬더니 그건 안 주고 공천을 오히려 해줬다.
네. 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이 이 두 사람이 지금 검찰 수사를 받고 있죠.
네, 받고 있습니다.
자, 녹취 내용도 있죠. 이게 내가 고령군수 하고 싶으니까 돈을 줬으니까 공천해달라고 했고, 이 사람은 실제로 윤석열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직접 만나기도 했죠.
네.
그 내용도 녹취가 있는 거죠.
네.
정말 말문이 막힐 지경입니다. 유시민 작가가 사악한 영부인과 어리석은 대통령이라고 말한 적이 있는데 이런 자들의 손에서 대한민국이 어떻게 망가졌는지 명징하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현재 제보자 강혜경 씨는 명태균과 김영선으로부터 협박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도 국정감사의 증인으로 출석해 모든 것을 밝히겠다는 의지를 천명했습니다. 우리가 강혜경 씨를 지켜줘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강혜경 씨의 각오를 들어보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강혜경 씨를 어떤 식으로든 보호해야 된다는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시청자 여러분께 한 말씀 해주시죠.
저 정말 어떻게 보면 힘없는 대한민국 국민이고요. 그리고 현재 국민의힘의 책임 당원입니다. 국민의힘 이렇게 자꾸 나라 망쳐서는 안 되고요. 진실은 정말 진실 밝혀, 밝혀야 되고 권력이 있는 사람들 언제, 어, 언제든지 약한 사람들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습니다. 꼭 진실 밝혀질 수 있도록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당당하게 맞서 싸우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 감사드립니다. 행복하세요.